기억도 안 나는 건 왜 자꾸 다 안 된다는 건데 지나간 과거 신경 꺼 에이.
찬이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우! 당황했을 것 같아요. 보통은 물론 밤에 하겠지만 제가 오늘 좀 바쁠 것 같아서 할 수 있는 시간이 딱 지금밖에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아무튼 제 오늘은 네, 찬이방 에피소드 백이십일, 네, 백이십일 회고요. 오늘도 저랑 재밌는 시간 보내봅시다. 찬이야, 손톱 뭐야? 손꾸 했어? 손톱 꾸미기 했어? 그렇죠? 그러겠죠? 네, 맞아요. 저 이거 제가 그려놓은 이제 그런 그림들이네요. 이번 소리꾼 이후로 새로운 거 한번 해볼까라는 마음으로 그려봤거든요. 완전 매니큐어 하는 거는 조금 과한가 싶어서 심플한 그림들로 그냥 채웠는데, 그래서 소리꾼 뮤직비디오에서 아마 안 보일 거예요. 약간 이런 식으로 제가 꾸며봤어요. 약간 이런 느낌. 아, 이거 어! 뭐 이런 거 이런 거 네일 아트 펜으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top coat, 그런 어려운 단어들도 제가 최근에 배워가지고 top coat들로 이렇게 막 덮었다 해야 되나? 그쵸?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. 반대도 있었거든요. 제가 오른손잡이여서 왼쪽에다가 잘 그릴 수 있는데, 근데 오른손에는 제가 또 왼손잡이가 아니다 보니까 약간 그냥 점으로 채웠었거든요, 소리꾼 때는. 근데 뭔가 이번에는 그걸 못했어요. 저는 아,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약간 그 포기 못하는 그 강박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 뭐 대칭 맞추는 거 아니면 약간 선 맞추는 거, 그런 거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했다가 또 지웠다가 했다가 지웠다가 이거를 엄청 반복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 한 시간 걸렸나? <laughs> 왜냐면 펜도 생각보다 잘 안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렸어요. <laughs> 찬이 뮤직비디오에서 붕대 감아서 붕찬으로 <laughs> 좋아요. <laughs> 오늘부터 찬이는 방찬이 아닌 붕찬으로 네, 알고 있을게요. <laughs> 음악 방송들도 많이 봤을 것 같은데 붕대 감아서 나올 때도 있었고 <laughs> 그런 노출들이 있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저 그 <laughs> 물론 여러분들의 마음이겠지만 굳이 제 직캠을 안 봐도 돼요. <laughs> 저 많이 부끄러워요. 춤을 진짜 잘 췄으면은 뭔가 여러분들한테 어, 제 직캠 꼭 챙겨봐주세요, 보기 좋을 거예요, 약간 이렇게 자신이 있을 텐데 춤이 아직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어쨌든 직캠 보면 진짜 춤만 보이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게 좀 안, 안 봐도 돼요. <laughs> 자신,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 진짜 안 봐도 됩니다. Yes. 저는 얼른 가야 할 것 같아요. 어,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찬이방은 그때 이제 full 앨범 들을 거니까 그때 많이 많이 봐주시면 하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Big hug! Thank you for coming. 우와! Yeah. <laughs> 아무튼 찬이방 가볼게요. 안녕. 안녕.